안녕하세요, 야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주도에 젤리섬이 새로 생겼는데요. 그곳에 오랜 친구가 저를 초대해서 한번 와봤어요. 그럼 저와 함께 가볼까요? 고고싱! 오, 여러분, 여기는 하리보 리안의 방이라는 곳인데요. 와, 정말 하리보의 방 같지 않나요? 그럼 저와 얼른 구경해볼게요. 우와, 여러분, 여기 정말 귀엽지 않나요? 저는 귀여워서 쓰러질 것 같아요. 이곳은 자이언트 컬러풀 로드라는 곳인데요. 와, 마치 제가 작아진 것처럼 젤리들이 커졌어요. 와, 근데 젤리들이 커져도 귀여운 건 안 비밀. 제가 젤리 위에 앉아보네요. 와. 이제 젤리가 살아 숨쉬는 야생 젤리 보호구역으로 들어가 봅시다. 우와, 너무 예쁘다. 드디어 젤리섬에 도착했어요. 그럼 저와 함께 가볼까요? 저는 이렇게 젤리와 함께 바다에 여행 왔어요. 와, 너무 신난다. 너무 귀엽고 예쁘지 않나요? 와, 젤리들 너무 귀여워서 아, 지금 당장이라도 젤리를 먹고 싶어요. 와! 젤리들이 어떻게 생겼을지 정확하게 아는 시간 흠, 넘기지 마세요. 우와, 오, 젤리가 이렇게 생겼었구나. <laughs> 이 바닷속에 도라르방이랑 젤리들이 같이 있는 게 정말 재미있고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지 않나요? 그럼 저와 함께 다른 코스로 이동해볼까요? 여기는 해피니스 프로덕션이라는 곳인데요. 우리가 평소에 즐겨 먹는 젤리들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그럼 저와 함께 체험을 해볼까요? 일단 젤리를 만들려면 여기 있는 몰드를 찍어야 하는데요. 그럼 한번 찍어볼까요? 터치. 이것은 몰드에서 만들어진 젤리들에 묻어있는 전분을 터는 체험이라고 하네요. 왁스를 코팅하는 체험이라고 하네요. 자, 그럼 이것도 빠짐없이 해봐야죠. 아, 이렇게 밟아서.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예쁘고 귀여운 젤리섬에 한번 와봤는데요. 꼭 이곳에 오는 걸 추천해요. 진짜 재밌으니까 꼭 한번 와보세요. 그럼 야니는 오늘도 다음에도 더, 더 재미나게 영상을 찍어볼게요. 그럼 안녕!